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 장동혁이 지금 아주 제정신이 아니네요. 네, 그래서 우리가 황교안이다 이렇게 외치더니 이제 전광훈, 황교안, 네, 등과 우파 연대를 시사했다라는 거예요. 다 뭉친다 뭐 이런 건데, 네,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네, 이게 통일교 신천지 이 유착 의혹 때문에 가뜩이나 국민들이 국힘 거부증이 생기는데 전광훈이 그리고 황교안, 네, 아우 진짜 숨을 쉴 수 없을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 안철수, 한동훈이, 예, 그리고 저 예, 국힘의 그, 그, 이 자리에서 이 속에서 꿀을 빨아, 빨아먹으려고 했던 자들, 이 자들 다 심판받아야 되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국힘을 해산시키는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. 빨리 국힘을 해산시키고 저 안철수 그리고 저 한동훈이까지 이준석이 싹 다 심판하고, 우리 국민들이 국민 소환제 나라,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국민투표 시민발언제의 나라로 우리 대한민국을 재 리모델링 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